안녕하세요. 허선우입니다. 오늘은 현상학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십 세기 철학자들의 글을 읽으려고 하면 종종 현상학적 방법, 초월론적 주관, 뭐 상호 주관성, 노에마처럼 생소한 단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방금 언급한 개념들은 모두 에드먼트 후설로부터 시작된 현상학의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현대 철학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현상학은 꼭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 학문입니다. 하지만 이름만 들어서는 현상학이 어떤 학문인지 갈피가 잡히지 않고 여기저기 좀 찾아보더라도 특유의 용어나 개념 때문에 막연하고 모호하게 다가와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영상에 걸쳐서 현상학에 관해 설명하려고 하는데 여러분들의 독서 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너무 깊게 들어가기보다는 현상학의 등장 배경과 현상학의 이념과 목표, 그리고 현상학이 의식 현상을 탐구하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후설은 자신의 시대가 학문의 위기에 처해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당시는 실증주의가 유행하고 있었는데요. 실증주의란 실제로 증명 가능한 것만이 학문의 자격을 가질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당시 실증적 경험에 기초하여 자연과학은 비약적인 발전과 성과를 이뤄내고 있었던 반면 철학은 다양한 의견만 난립하고 있을 뿐 확실한 지식의 체계를 쌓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자연과학의 성공을 근거로 하여 자연과학뿐만 아니라 사회과학, 심리학 등 다양한 학문 영역에서 자연과학적 방법을 적용하려는 경향이 두드러졌습니다. 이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그럴싸해 보이지만 자연현상과 의식현상 사이의 본질적인 차이를 간과하고 특정 영역에서만 타당한 원리를 모든 영역에서 무차별적으로 적용하려고 한 것이죠. 후설은 사람들이 학문을 과학적인 사실만 나열할 뿐인 사실학으로 만들어 버렸다고, 학문이 위기에 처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후설이 자연과학 자체에 대한 반감을 표시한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야든 상관없이 자연과학적 방법만이 참다운 인식을 줄 수 있다는 주장에 우려를 표한 것입니다. 자연과학적 방법은 수많은 접근 방식 중 하나일 뿐이고 각자 다른 사태 영역의 본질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각 사태 영역에 걸맞는 방법을 적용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러한 배경을 고려했을 때 현상학의 가장 중요한 모토인 사태 자체로 라는 말이 어렴풋이 와닿으실 것 같습니다. 이 모토에 대해서는 이후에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현상학이라는 학문의 목표, 이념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후설은 보편학, 엄밀학으로서의 철학을 추구했습니다. 여기서 보편학은 존재자 전체의 본질을 다룬다는 것을 의미하고, 엄밀학은 독단적 가정이나 믿음에 근거하지 않고 사태를 있는 그대로 그대로 관찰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철학을 보편학이자 엄밀학으로 다시 바로 세움으로써 철학이 자연과학, 심리학을 포함한 개별 학문 분야를 정초하고 학문의 위기를 극복하는 것이 후설의 목표였습니다. 여기까지 들어도 조금 모호하다고 느껴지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현상학은 어떤 것을 다루는 학문일까요? 현상학은 의식 현상에서 출발하는 의식 현상의 본질을 탐구하는 학문입니다. 현상이라는 말은 나타남과 나타난 것, 다른 말로 현상작용과 현상하는 대상을 총칭하는 말이고, 거칠게 말해서 현상학은 이중 나타남 자체, 세계가 의식에 어떻게 나타나는가에 조금 더 무게를 둔 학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앞에서 말한 현상학의 목표인 보편학, 엄밀학으로서의 철학과 현상학의 탐구 대상인 의식 현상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현상학은 왜 의식 현상에서 출발하는 것일까요? 우리는 세계를 의식함으로써 세계와 만납니다. 다른 말로 모든 현상, 나타남과 나타나는 것의 장소는 의식입니다. 그래서 철학이 보편학이 되기 위해서는 의식의 본질에 대한 탐구가 필수적이고 또 선행되어야만 하겠죠. 또한 독단적 가정이나 믿음에 근거하지 않는 엄밀학으로서의 철학을 목표로 한다고 했는데요. 예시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우리 앞에 있는 책상을 하나 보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내 앞이 책상에 존재한다는 것은 엄밀히 생각해 보았을 때 불확실합니다. 책상의 존재가 의심 가능하다고 말해도 되겠네요. 하지만 의심할 수 없는 사실은, 어떠한 가정이나 믿음 없이도 명징하게 다가오는 사실은 우리의 의식에 책상이라는 것이 나타나고 있다 라는 사실 자체입니다. 그렇기에 엄밀학으로서의 철학을 정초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가장 명징하게 주어지는 것, 즉 의식 현상에서 출발해야 하는 것입니다. 앞서 언급했듯 현상학의 모토는 사태 자체로 입니다. 또한 후설은 사태를 근원적으로 드러내주는 직관이 모든 인식의 권리 원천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믿음, 가정, 선입견을 배제하고 사태 자체의 직관을 통해 참다운 인식을 획득할 수 있으며, 사태를 직관할 수 있도록 일상적인 태도에서 벗어나 사태 영역을 본성에 걸맞게 태도를 변경하고 정립하는 것이 현상학적 방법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후 다루게 될 현상학적 방법을 토대로 한 탐구들은 이처럼 우리가 의식하는 현상에서 출발하여 기존의 전제들 대신 그 사태 자체에 걸맞는 태도를 정립하고 이를 바탕으로 각자의 결론을 이끌어냅니다. 현상학에 관해 본격적으로 얘기하기 전에 현상학의 이념과 목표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판단 중지 그리고 초월론적 주관에 대해서 얘기해볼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